아니, 모두 이미 다 아시잖아요. 다들 태권도 약하다고 하잖아요. 쓸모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권도를 시작하게 되면 1, 2품 따고 보통 저학년 지나고 나서 그만둔다면서요. 여러 학부모님들이 방문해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이가 이미 태권도를 했었는데 1, 2품을 따고 나면은 더 이상 배울 게 없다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된 겁니까? 태권도가 부족해서요? 아닙니다. 유치원 때 시작해서 성인이 될 때까지 태권도만 계속 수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배울 게 있고 여전히 재밌게 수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무술, 다른 운동들도 좋지만 태권도도 충분히 오랫동안 멋지게 수련을 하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태권도를 배우다가 좀 커지면 어째서 실전성, 실효성 이런 거 따지면서 다른 무술을 배우러 가야 합니까? 그거 태권도에서 끝까지 잡아둘 수는 정말 없습니까? 그리고 성인들은 왜 태권도 하면 어린 아이들이나 하는 것으로만 알고 정말로 무술을 배우고 싶은 다른 성인들은 왜 태권도 말고 다른 무술들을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이젠 바뀌어야 됩니다. 아이들을 비롯해서 그 누구든 태권도를 수련하면 재미뿐만 아니라 자신이 점점 강해지고 있음을 알아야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자신감이 생겨야 됩니다. 청소년들도 주위의 또래 친구들이 다른 무술을 배웠다고 해서 위축될 게 아니라 태권도의 장점을 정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서로 무술로서 교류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성인들도 그저 몸을 만들고 땀을 흘리는 목적 외에 정말 호신이나 그런 것들을 위해서 무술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을 했을 때 복싱, 주짓수, 유도, 종합격투기, 킥복싱 이런 거 말고 태권도에 대한 장점을 알고 태권도를 그 무술들과 같은 선상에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런 점들이 충족될 때 우리 태권도 지도자분들이 지금 제자들에게 제공하시는 그런 가치들을 포함해서 또 다른 가치를 전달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도장이